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지구의 팬데믹 상황으로 모든 걸 정지시키고 모든 걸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CF를 하나 봤는데요. 아주 인상 깊은 CF를 하나 봤습니다. 여행이 우리에게서 떠났다 라는 CF를 봤습니다. 그토록 자주 가고 즐겼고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었던 여행이 마음을 먹어도 가고 싶어도 갈 수 없게 되는 상황, 코로나 바이러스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 때문에 일어나는 상황이죠. 이것 때문에 특별히 가장 큰 타격을 입었던 업종 중에 하나가 있다면 여행사인 것 같습니다. 여행사에는 불황이 없다라는 말이 있었을 만큼 큰 호황을 누렸던, 전 세계가 쉽게 비행기 편으로 원하는 곳 어디든지 또 숙박까지 그런 패키지들을 광고하면서 여행 상품들이 상당히 많이 전찰리에 팔렸고요. 추석이나 명절도 가족들을 만나는 것을 약간 뒤로 하고 마음을 특별히 준비하고 여러 가지로 뜻을 모아서 해외여행을 했던 시기가 이제는 옛날 얘기 같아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해외여행 해보셨나요? 해외여행 즐거워하시죠? 또 많은 나라를 또 다녀오셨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해외여행을 하려면 반드시 꼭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또 해외여행 하기 전에 해야 될 일도 있습니다. 내가 특정한 나라를 가기 위하여 여행을 가기 위한 분명히 있어야 될 것은 나의 신분이 보장되어야 됩니다. 그것을 여권이라고 하죠. 여권이 없으면 출국 자체가 금지가 됩니다. 이 여권 때문에 내가 누구인가를 입증해 주기도 하고요. 이 여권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해외에서도 어려운 일을 당해도 대사관에서 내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여권을 상실해버리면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을 겪게 됩니다. 이처럼 여행에서 가장 필수적인 것이 여권과 신분을 확인해주는 증명서입니다. 두 번째는 티켓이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여권이 있어도 가고자 하는 나라에 갈 수 있는 항공기편 티켓이 없다면 갈 수 없습니다. 비행기를 타고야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헤엄쳐서 갈 수 있고 배 타고도 갈 수 있겠죠. 무엇보다 그 여행지로 가기 위한 티켓이 있어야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여행지로 갈 수 있는 여권도 가지고 있고 티켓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것은 무엇일까요? 비행기를 타는 시간입니다. 비행기 출발 시간이 아니라 탑승하는 시간을 꼭 알아야 제 시간에 탈 수 있죠. 그런데 비행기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물건을 붙이고 또 출국 검문 검색하는 시간도 적지 않게 소비가 되고 또 그 시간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 보딩 패스하는 시간까지 다 완료를 하고 비행기를 탑승하면 이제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죠. 근데 시간을 놓쳐버리면 이도저도 못하게 되는 것이 여행에서 또 빈번히 일어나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는 여행을 이야기하기 전에 여행 속에 담겨있는 특별한 진리와 중요한 이야기를 꼭 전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우리는 마지막 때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새로운 예정된 눈에 보이지 않았던 영적 세계로 들어갑니다. 이 영적 세계로 가려면, 다음 세계로 가려면 여러분에게 가지고 있어야 될 첫 번째가 바로 영적인 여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의 여권을 가지는 사람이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비행기 티켓이 있어야 됩니다. 이 비행기 티켓은 돈 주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인데, 다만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에게 천국 가는 티켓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여권과 하나님 나라에 가는 비행기 티켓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제 시간표, 비행기를 탑승하는 시간표, 이거 티켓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탑승하는 시간까지 여러분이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만족이 되어지고 충족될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눈에 보이지 못했던 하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여러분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꼭 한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인생의 생명은 100년 이하로 마쳐지게 됩니다. 이후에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원히 고통을 당할 것이냐, 영원한 행복 속에 행복을 누릴 것이냐, 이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인으로 초대하기를 원하며 영적인 여권과 하나님 나라 가는 비행기 티켓 가시길 원한다면 저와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모르고 마귀에게 끌려 지금까지 불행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나의 모든 하나님을 떠난 원죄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초대합니다. 지금 성령으로 내 마음에 오셔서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해 주세요. 지금까지 나를 속였던 눈에 보이지 않던 어두운 존재는 예수님의 능력이신 이름으로 쫓아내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성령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해 주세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